안녕하세요. 아까 퍽 이거 나왔으면 죄송하고요. 오늘은 제가 안녕하세요. 민초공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청받은 레진 없이 젤리 만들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부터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쑤시개 따로 담았어요. 그냥 아약틀, 아약 그냥 먹은 거 준비하셔도 되고요. 안 먹은 거 준비해도 되는데 저는 아빠가 드신 거 갖고 왔어요. 그 다음에 미사사 토핑, 꼭 미사사 아니어도 되고 제가 그때 안 된 거는 제가 맨 처음에 만들었던 딸기 토핑 안 보여요. 이걸로 했는데 이거 이렇게 만들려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선점 그거 토핑이면 그냥 네 그거 사용하셔도 돼요. 네, 일단 목공풀부터 일단 네 제가 조금 그걸 해가지고 지금 목공풀이 지금 살짝 문제가 있어요. 별로 잘 안 나오고 뚜껑이 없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걸로 준비했어요. 좀, 되게 네 이렇게 뜯어질 줄 몰랐어. 잠깐만요. 이것도 준비해주세요. 이거 눈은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은 전 투명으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네, 목공풀을 짜주시는데 이게 천사점토로 하시는 분들은 이게 생모래도 필요하거든요. 생모래? 생모래 없으시면 그냥 하셔도 되는데 생모래 없으면 3중으로 해야 되는데, 아니 일단 생모래 있으시면 처음에 생모래 안 넣었다가 그냥 이렇게 저와 한 대로 그냥 하고 말려요. 한 반쯤 되거든요. 거기에서 또 비슷한 색깔을 또 만들어서 다 마른 다음에 이렇게 쪼그라들면 이렇게 또 색깔 만들어서 그래가지고 그거 생모래를 이렇게 뿌려요.
만든 거 보시면 위에 생모래 뿌렸죠? 그 다음에 토핑 넣어주시면 돼요. 네. 토핑. 모공풀은 밑에 안 넣어져요. 넣으면 이상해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겁없으신 분들은 두 번째로 이렇게 해가지고 넣었잖아요. 꽉 채워서 그래가지고 말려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쪼그라들 거예요. 아주 조금, 한 요 정도? 요 정도 쪼그라들 거예요. 그럼 또 살짝 해가지고 올린 다음에 말리면 그냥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방법에서는 레진, 요 주제경화제, 수제 주제경화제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제가 신청받으면 신청은 그거 신청방에 레진 없이 젤리 만들기 2편에서 그거 보여주셨던 수제 주제 경화제 레진이라고만 하시면 제가 알아들을 수 있어요. 조금 만들어봤어요. 그래가지고 네, 만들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어쨌든 네, 그렇게 하시고 미셔서 토핑. 근데 이게 요즘에는 이게 문구점에서도 팔아가지고 제가 문구점에서도 몇 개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문구점에서 쉽게 비싼데 예쁜 데는 비싸면 1,000원, 비싸봤자 1,000원 한 스틱에. 그다음에 여러 스틱 들어있는 거에 500원인가 1,000원? 그 정도고, 싼 데는 한 스틱에 200원? 어떤 데는 500원. 그 정도밖에 안 해요. 그래가지고 좋아요. 일단은 목공풀을 많이 짜줄게요. 한 요 정도? 어머 어머 어머. 내가 왜 이거를 안 뜯었지? 죄송해요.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김밥 토핑 만들기는 제가 나중에 할 거예요. 돈가스하고 막 그런 것도 제가 만들고 싶어가지고 김밥 토핑 만들면 만들게요. 그런 것들은. <laughs> 이렇게 요늘 알력 틀 있죠? 여기다가 이제 넣어줄 그런 거를 넣어줄 만큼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늘 토핑을 생각해주세요. 핀셋으로 저는 이 블루레몬 토핑 두 개랑 뭔지?
블루레몬 두 개랑 레몬 토핑 두 개 한번 넣어볼게요. 네. 저 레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아마도 제가 영상을 안 찍었나? 어쨌든 그래가지고 레진 못 보여줬을 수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레진. 좀 나중에 살 거래가지고 네, 나중에 생겨요. 엄마! 잠시만요. 아, 뭉치기 기능이 있는데도 안 뭉치고 와가지고 진짜 죄송합니다. 오늘은 그거 안 보이죠? 그거 텐 안 보이죠? 이거 거치대 이거 왜 있잖아요. 이거 안 보이. 안 보이게 한번 해봤어요. 그냥 이렇게 하니까 되던데 원래 제가 어떻게 처음에 잠깐만요. 아까 이런 신경 쓰지 마세요. 이렇게 찍었거든요. 다 보이죠 여기. 근데 이렇게 하니까 됐어요. 됐어요. 아까 천장 보인 거는 죄송합니다. 어쨌든 빨리 시작할게요. 그 다음에 저는 하얀 색깔로 만들 거고요. 하실 거면 그냥 물감 사용하셔도 돼요. 레진은 아크릴 물감 사용하라고 써있던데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가 이것만 입고. 몰라. 뭐냐? 아크릴 물감이나 에메랄드 컬러 사용이라고 지금 써져 있거든요. 초점, 여기 아크릴 물감이나 에메랄드 컬러를 사용해주세요. 더러운 점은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요, 제가 계속 그거 하는 거 전부 다 제가 해봤거든요. 레진 없을 때. 처음에 안 시켰을 때. 네, 처음 제가 구매 때. 지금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제가 썼던 거. 이거는 친구가 어떻게 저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하고.
아, 제가 좀 나중에 교환 후기 하나 올릴게요. 진짜 푸짐하게 서류 봉투에 오거든요. 저도 넣어주는 거. 아, 목공풀 조금만 더 채울게요. 아, 종이판 없어도 되겠다. 괜히. 어머, 잠시만요. 휴지로 좀 닦을게요. 초점아. 야, 초점.